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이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어, 요한계시록 십삼, 아, 삼 장 십사 절, 이십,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 창조의 근본이시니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강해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으니 차라리 내가 너를 토해버리고 싶다라고 주께서 이렇게 책망하신 목사님, 라오디게아 교회 목사님에게 보내신 편지를 세 번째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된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라고 이렇게 소개하셨습니다. 자, 편지의 본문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편지를 보내신 이가 누구인지를 소개하는 이 짧은 내용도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편지의 내용은 목회자들에 대한 책망이거나 칭찬이거나 또 열심히 목회에 충성했을 때 장차 주어질 상에 대한 약속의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뭐 아무나 뭐 자격이 없는 사람이 그 목회자를 책망하거나 권면하거나 상을 약속할 수 있습니까? 뭐 아무나 그러면 웃기고 있네. <laughs> 네가 뭔데? <laughs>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특히 목회자들은 자존심이 세고 다들 선생님이고 다들 뭐 나름 한가닥 하는데 뭐 아무나 어, 너 이거 잘못했어. 너 이거 좀 잘해보지 않을래? 잘하면 훗날에 상을 줄 거야. 그러면 웃기고 있네. 내가 선생인데 <laughs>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자, 목회자들에게 책망과 권면과 상을 약속하는 편지를 보낼 때마다 이미 다 알지만 다시 한번 더 자신이 능히 책망하고 권면하고 상을 약속할 만한 분이라는 사실을 구구절절히 설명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소개하는 문구에서 아주 함축적으로 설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서두에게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인 이시가 가라사대라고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겁니다. 아멘이시요라는 소개는 그리스도에게는 거짓이 전혀 없는 언제나 진실하신 분. 그래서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인 성경에는 우리를 속이는 내용이 없고 우리에게 쉽게 말해서 사기치는 내용이 없고 우리가 성경의 말씀대로 믿고 실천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성경에서 약속하시는 모든 은혜와 복과 구원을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장받는 것입니다.
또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라는 자기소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누구보다 확실하게 증인이 된 분이라는 사실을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자 하나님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성자 하나님 그분이 바로 성육신하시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성자 하나님이 성령으로 잉태된 한 사람, 성령으로 창, 죄 없이 창조된 한 사람에게 자기의 인격을 일치시키어 완전한 하나님, 완전한 사람이 되시어 우리에게로 오셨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성육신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육신으로 오신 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에게 백 퍼센트 만족을 주셨고 우리에게는 말할 수 없는 위로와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자, 그래서 중보자 있고, 중보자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성자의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성자 하나님, 성자 하나님의 성육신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철저하게 시종일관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 성육신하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상 생애 동안 언제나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지라고 질문하면 우리는 그냥 두 글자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순종. 순종으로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성육신 하셔, 하시어 태어나시는 순간부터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고 죽으시는 순간까지 그리스도의 생애의 모든 사역은 순종이라는 두 글자로 대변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의 순종을 둘로 나누고 있습니다. 옛날에 청교도들 그리고 지금 청교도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그러는데, 예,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순종을 수동적 순종, passive obedience of Christ 이렇게 말을 해요. 패시브, 수동적인 순종. 자, 그리스도께서 수동적 순종, 그즉 십자가에 달려 우리가 받아야 할 죄에 대한 형벌을 대신 받으셨다. 그게 뭐고 수동적 순종, passive obedience of Christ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수동적 순종만으로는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수동적 순종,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은 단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적극적인 것이 더 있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것을, 그것을 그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능동적 순종, Active, Active Obedience of Christ 이렇게 말합니다. Active Obedience of Christ. 그리스도께서 어, 요 모세의 율법을 철저하게 완전하게 지키고 순종함으로 어, 원래 율법을 잘 지키는 자에게 영생에 들어갈 자격이 주어지는데 우리가 하지 못하니까 그리스도가 대신 율법을 지켜서 영생의 자격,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으시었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전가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적 순종으로 죄용서, 능동적 순종으로 천국 들어갈 자격 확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죄 용서만 받으면 지옥에는 안 가는데 천국에 갈 공로가 없고, 에, 율법주 그리스도의 율법 준수의 공로까지 함께 얻어야, 그리고 우리에게 전가가 되어야 우리가 지옥에 안 가고 천국까지 들어갈 수가 있다. 이 두 가지 그리스도의 공로가 우리에게 전가됨으로 우리가 천국에 간다. 복잡하죠? 아주 멋있는 철학 같고요. 마치 과학자들의 어떤 이론과 같죠. 음. 심지어 어떻게까지 말하냐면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가 율법을 완전하게 지켜서 율법의 의로움을 얻을 필요가 없었다면 성육신 하시자마자 일찍 한 세 살 때, 네 살 때 죽었을 텐데 그렇게 오래 사시고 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완전히 율법에 순종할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이렇게까지 말을 해요. 정말 그러면은 뭐 그리스도가 불교의 그, 그 석가모니하고 이제 많이 비슷해져 버리죠. 자, 그런 구원론, 그런 구원에 대한 가르침은 성경하고 완전히 충돌됩니다. 첫째, 성경은 율법이 율법 지키는 사람에게 천국의 영, 영생에 들어갈 자격을 준다라고 가르치는 내용이 성경에 하나도 없습니다. 둘째, 어, 지금보다 더 율법이 중요했던 구약시대에도 구원 얻기 전에 율법을 잘 지켜서 자격을 얻으라고 요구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이 구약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믿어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섬겼지요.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은 원래 구원의 수단, 구원의 자격 조건이 아니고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의 삶의 원리 원칙도 구원받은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 규정, 관계, 뭐 이거 이런 것이었어요. 이거 분명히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뭐 그리스도가 능동적 순종으로 수동적 순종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이건 과학의 흉내, 철학의 흉내를 내는 것이지 성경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또 그런 가르침의 문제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신구약 성경 어디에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시는 구세주가 우리 대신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것이다, 지켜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예언하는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네. 또 실제로 구세주가 오시어서 율법을 지켜서 의로움을 얻으려고 노력하신 흔적이 성경에 거의 없어요.
자, 율법을 지켜서 먼저 의로움을 얻어서 우리에게 전가하려면 모세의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성경에 많이 나와야 되는데 거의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럼 성경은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칩니까? 오직 죄 없으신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죄값을 지불하심으로 그를 믿는 우리에게 죄 용서를 주시고 죄, 죄 용서받은 우리가 자기와 연합되게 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이 우리의 의로움, 그 의로움은 율법을 지켜서 얻은 의로움이 아니고 성육신 할 때부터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성육신자의 의로움, 그 의로움이 우리의 것으로 인정되어 우리가 칭의를 얻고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성경은 가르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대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속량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속량으로 십자가의 피, 죄 없으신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의로워진 거예요. 율법 준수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이거 아닙니다. 율법 준수가 아니에요. 그리스도 율법 준수가 그리스도와 우리를 의롭게 한 거 전혀 아닙니다. 자, 그리스도가 두 종류의 순종, 우리의 죄값을 갚으시는 십자가 순종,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갈 자격을 얻게 하는 율법 순종, 이 두 가지로 우리를 구원했다라고 하는 청교도 신학은 틀리고, 지금도 청교도 신학을 추종하면서 그렇게 설교하고 가르치는 사람들 다 틀려요. 그거 믿으면 안 돼요. 네, 그리스도께서는 성육신으로부터 태어나는 순간으로부터 십자가에 죽으시는 순간까지 온전하고 완전하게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했어요. 자, 그리스도의 순종은 곧 우리의 죄값을 갚기 위한 순종입니다. 그리스도의 순종 가운데 그리스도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 율법 준수의 의로움을 얻기 위한 거, 그런 거 없어요. 의로우신 분이 우리 대신 완전히 순종하여 어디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으신 겁니다. 자, 구약의 제사에 쓰여지는 제물들에게는 요구되는 자격이 있어, 있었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태어난 지 한 삼 년, 짐승이 한, 어, 그러니까 십이 년, 뭐 십오 년 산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정확하지는 않겠으나 삼 년 되면 가장 발육이 잘 되고 건강하고 아름다울 때 있죠. 그러니까 가장 귀한 상태, 좋은 상태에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거죠. 또 피부병이나 뭐 절름, 다리를 전다거나 이런 그 사-, 상처의 흔적이 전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피부병이 있다거나 어디 몸에 하자가 있으면 그냥 팔아버려도 아깝지가 않잖아요. 돈, 돈만 주면 그냥 팔아버려도 되잖아요. 그런데 너무 예쁘고 좋으면 마치 가죽 같고 팔기도 아깝고 바로 그런 상태의 제, 어, 그런, 그런 귀한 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정말 귀하고 아름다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우리의 죄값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십자가를 다 상징하는 것이지요. 자, 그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분이 자기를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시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면서, 그리고 보통으로 순종하는 게 아니라 아담과 아담은 순종할 수 하고 싶을 때만 했잖아요. 근데 그리스도는 순종하기 어려운 여건에서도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구세주의 자격, 천국 들어갈 율법의 자격을 얻기 위해서 순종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백성, 우리의 대표자로서 어, 완전히 순종했어요. 그 순종이 곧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우리 대신 죄값을 지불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흔히 뭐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하는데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십자가의 피가 피만이 우리의 죄를 사한다 그 뜻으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성육신으로부터 십자가의 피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순종하신 모든 삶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는데 그 완성이 십자가의 피 흘리심이었다. 이 뜻으로 하는 말입니다. 자, 이 모든 죄사함의 복음에 대한 가장 완벽한 증인은 바로 누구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왜? 자기 자신이 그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가장 완전한 증인이죠. 그러므로 예수 믿고 예수 믿어 구원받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의 영을 받은 우리는 어찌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복음에 적극적인 증인이 되어야 되죠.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회 이 목사님은 그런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증인의 자세가 부족하거나 밋밋했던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요? 복음의 자세가 분명하면 손해가 오고 육신의 고통이 있으니까 그랬을, 그랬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책망하셨어요. 자, 계속해서 그리스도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자기를 소개하신 마지막 한 가지 더욱더 중요한 것이죠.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The Ruler of Creation, The Ruler of Creation, 창조의 주관자, 창조의 뭐 통치자, 뭐 창조의 관리자 이런 뜻이죠. 피조세계의 통치자. King James Version은 The Originator of God's Creation, The Originator of God's Creation, 하나님의 창조의 원인자, 뭐 시작자, 시작한 사람 이런 뜻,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창조를 시작하신 분, 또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주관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분이라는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신비를 또 생각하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같은 신적 본질을 공유하시는 한 분의 하나님입니다. 절대 같은 신적 본질을 공유하시는 세 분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언제나 영원히 한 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성부, 성자, 성령 사이에는 우열이 없습니다. 영원히 동등하고 권능과 영광이 언제나 동일합니다. 네, 성부가 성자를 소유하고 성부가 성령을 지배하고 써먹고 부려먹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 성부, 성자, 성령은 영원히 떨어지거나 찢어지지 않습니다. 쉬운 말로 성부 안에 성자, 성령이 계시고 성령 안에 성부, 성자가 계시고 성자 안에 성부, 성령도 계십니다. 성자 안에. 그러니까 찢어지거나 떨어지는 것이 불가능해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그러나 동시에 또 합쳐지거나 이상하게 뭉개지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네. 합쳐지거나 뭉개지는 것도 불가능하고 서로 찢어지거나 갈라지는 것도 불가능해요. 이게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신비죠. 그래서 우리가 성부를 만난다라는 것은 곧 성자, 성령을 함께 만나는 것이고요. 성령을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은 성부, 성자를 함께 우리가 받는다는 것이에요. 이런 신비, 이런 신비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빌립이 부활하신 그리스도에게 성부 하나님을 보여주세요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려 하느냐라고 했어요. 성자 하나님의 성육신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삼위일체 신비가 아니면 이해할 수가 없는 내용이죠. 자, 삼위일체 신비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자기, 우리와 자기 사이에 성자 하나님을 중보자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리고 성자, 성자 하나님의 성육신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로 세우셨어요. 그것은 곧 우리가 성자 하나님을 통하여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믿는 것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요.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마치지 않습니까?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로 세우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라오디, 예수 그리스도는 라오디게아 교회 목사님에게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라고 소개했어요. 다르게 말하면 지금 너에게 편지하는 내가 누구인지 아니? 세상이, 어, 사람들이 이 세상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바로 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다라는 말, 말은 곧 내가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뜻이야 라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 구약성경 창세기를 보면 엘로힘이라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신 하나님이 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나옵니다. 물론 그 엘로힘이라고 자기를 계시하신 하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엘로힘이라고 자기의 이름을 계시하신 그 하나님이 대부분 다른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와, 여호와라고 자기 이름을 계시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엘로힘, 여호와 다 삼위일체 하나님이고 둘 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같은 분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하게 보면요, 실제 창조를 집행, 실행, 시작하신 분이 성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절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 피조세계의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되게 영어 성, 영어 성경은 by him, 뭐 by him, 또, 또 때로는 through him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예수께서 지으셨다, 창조했다 이 뜻이에요. 그는 성자 하나님의 성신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도 만물이 주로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주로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여기서도 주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자 하나님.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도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분명히 영어 성경부터 created by God, by, 아, by God이 아니라 by Him, Him은 역시 Jesus Christ, 성자 하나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러니까 만물은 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창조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자, 여기서 보면 성, 오직 그를 위하여, 예수님만을 위해서 창조해? 그러면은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무시받는 거야? 절대 그게 아니죠. 삼위일체 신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절대로 분리되지 않, 않, 않으시니까.
자, 성경은 분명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 안에서 성자 하나님이 모든 피조 세계를 창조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자, 여기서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그분이 성육신하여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 대신 피 흘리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그냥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거하고 우리를 원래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그분이 죄로 말미암아 죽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성육신하시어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게 되었다. 바로 이런 놀라운 비밀이 여기에 있는 거죠. 자, 이 비밀을 알고 보면, 알고 나면 세상에 이런 영광스러운 일이 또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감탄하지 않을 수 없죠. 자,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제, 자기를 반역하고 죄에 빠져 죽어버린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하여 스스로 사람이 되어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평생 하나님께 온전한 속죄의 순종을 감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한 죄, 죄값을 지불하신 일을 완전히 완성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 용서받았습니다. 바로 이 말 속에 이런 깊고도 영광스럽고 감격스러운 비밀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실을 라오디게아 교회 목회자에게 지금 상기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이 짧은 말, 편지를 보내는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에 이 동원되는 이 짧은 표현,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The originator of God's creation say this. 하나님의 창조를 시작하신 분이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나를 창조하신 분이 죄로 인하여 죽은 나를 살리기 위하여 대신 죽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미지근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있습니까? 미지근한 신앙, 생기 없는 신앙, 적극적이지 못한 신앙, 충성하지 않는 신앙, 헌신하지 않는 신앙을 가졌다는 것은 나를 창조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하여 나 대신 죽었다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억지로 믿을 때, 억지로 교회 나올 때 나타나는 현상이지요. 정말 누가 나를 구원했는가, 나를 구원한 분이 어떤 분인가, 이것을 알면 어떻게 미지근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적극적이지 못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충성되지 못할 수가 있습니까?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그리스도를 향하여 뜨거운 자세, 헌신된 자세, 충성하는 자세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헌신하지 못하는 사람, 적극적으로 봉사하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국 누가 나를 위하여 죽으셨는지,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곧 참된 신앙에 도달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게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분명히 맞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죄에 빠져 죽은 나를 살리기 위하여 나와 같은 사람이 되시었고, 그리고 내가 지은 죄값을 대신 갚기 위하여 나 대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고 죽었다. 기독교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을 아는 것, 이것을 인정하는 것, 여기에서 감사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찬송하는 것, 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신앙을 가졌는데 어떻게 미지근하기 때문에 너가 차든지 덥든지 해라. 안 그러면 내가 너를 토해버릴 것이다. 어떻게 그런 책망이 나올 수가 있냐고요. 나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 누군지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내가 너를 토해버리고 싶다. 너는 너 자신을 지금 모르고 있다. 차라리 안약을 사서 눈에 좀 발라라. 그래서 너가 얼마나 지금 불쌍한 지경, 가난한 지경인지 너가 좀 스스로 봐라. 예수님이 그렇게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내가 미지근한 신앙, 충성하지 못하는 신앙, 헌신적이지 못하는 신앙 가지고 있다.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아, 아는데요? 아니요. 그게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지식, 지식과 들은 풍월이 있는 거예요. 진실로 아는 게 아니에요. 진실로 나를 지으신, 나를 창조하신 그분이 나를 죄 가운데 건지고 나를 살리기 위하여 나와 같은 사람이 되시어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셨다. 이것을 아는데 그분이 나의 구세주이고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고 그분을 지금 내가 믿고 있는데 어떻게 미지근해서 하나님이 토해버리고 싶은, 어떻게 전혀 충성이 없고 헌신이 없는 그런 상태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는, 있는 것입니까? 그건 불가능한 것이죠. 자, 기독교 신앙은 누가 나를 위하여 죽었는지, 그분이 왜 죽었는지, 그분이 원래 어떤 분인지를 아는 사람의 신앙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걸 모르고 뭐 옛날에 무슨 뭐 나무 앞에 가서 빌고 뭐 무당한테 찾아다니던 그, 그 스타일로 그, 그 뭐 그 가락으로 교회 다니는 거, 그거 기독교 신앙 절대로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뜨거운 신앙, 적극적인 신앙, 헌신된 신앙, 충성된 신앙, 깊이 우리의 마음과 인생을 드리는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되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 누구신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왜 사람이 되시었고 왜 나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분이 원래 어떤 분이셨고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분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고 그분 앞에 나의 생명까지도 드리고 싶습니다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아직 기독교 신앙 근처에 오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가 우리 모두가 뜨거울 수밖에 없는 신앙, 헌신할 수밖에 없는 신앙, 적극적이고 충성할 수밖에 없는 참된 신앙에 이르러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일날 이렇게 귀한 시간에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원래 어떤 우리에게, 우리에게 어떤 분인지, 그런데 왜 사람이 되셔서 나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는지 우리가 확실히 깨달아 알고 충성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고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고 견딜 수 없는 심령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